안녕하세요. 금촌원룸 둘러보기 시리즈입니다. 오늘은 연우 그린빌 2층이에요. 공실이라서 이렇게 편안하게 가서 이렇게 보고 올 거예요. 출입문도 이렇게 시건장치로 돼서 이렇게 출입문 보안되고요. 그 다음에 CCTV가 작동 잘 되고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건물도 언제나 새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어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2층부터 전체가 총 5층까지 있는데요. 오늘 볼 집은 2층을 제가 들어가서 볼 거예요. 이 집은 좀 작아요. 그래서 스마트하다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저렴하게 협의가 가능합니다. 보증금 뭐 100만 원에도 협의가 가능할 것이고요. 단기 뭐 3개월도 협의가 가능한 곳이에요. 이렇게 이제 베란다가 구획이 되어 있습니다. 소방법상 이렇게 구분해서 통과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베란다를 구분해 놓았어요. 여기 이제 냉장고랑 옷장, 뭐 가스 전자레인지는 이쪽에다 비치를 해놨고요. 침대도 있고, 그러니까 옷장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뭐 이불까지 하고 그런 몇 개만 뭐 가지고 오면은 되지 않을까요? 이런 공간이 필요하신 뭐 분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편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전체 면적은 한 이렇게 화장실이라든가 베란다까지 다 하면 4평은 좀 넘어요. 아늑한 뭐 이렇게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TV도 지금 벽에 벽걸이식으로 제가 비치해 놨고요. 화장실은 당연히 뭐 샤워기, 가동 샤워기 있고, 뭐 소음이라든가 그런 거 감안하면 뭐 따닥따닥 붙은 좁은 뭐 이렇게 그런 뭐 그런 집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하여튼 독립된 가구로서 이렇게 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봐집니다. 하여튼 신축 같은 저렴한 이렇게 그런 작은 방이라도 이제 필요하신 분에게 이렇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으로 지금 제작을 해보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TV 제가 점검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거고요. 뭐 잘 됩니다. 이게 뭐 TV랑 수도요금 포함해서 관리비가 지금 5만 원에 책정이 돼 있으니까요. 감안하시고 협의하세요. 네. 지금 금촌에 이렇게 신축 같은 작은 그 원룸 2층의 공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나라부동산. 하여튼 여기가 지금 전체 제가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 15.7이 나오는데 이게 실제로는 한 4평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이상 현장에서 홍영기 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